TronLink Pro 지갑 설치 설명드리겠습니다. 구글 플레이에서 한글로 TronLink Pro 검색해서 설치해주세요. 실행하시면 Create Wallet 왼쪽 눌러서 양식을 쭉 내리시면 밑에 버튼이 활성화됩니다. 클릭하세요. 지갑 닉네임을 설정하는 건데 중요하지 않으니까 아무거나 이름 입력하시고 패스워드를 이 회 설정할 거예요. 영문 대소문자, 숫자, 특수문자 포함해서 패스워드를 두 번, 두 번 입력합니다. 그 밑에 Create Wallet. 네, 다른 폰이나 폰 카메라나 메모를 준비하시고 밑에 Backup Now를 선택하세요. 준비되셨다면 밑에 백업을 클릭하세요. 네, View mnemonic 열두 개 단어 보는 View mnemonic 열두 개의 단어가 나오는데 이건 잃어버리시면 이 지갑을 찾을 수 없어요. 이걸 적어 두시거나 갖고 계셔야 나중에 잃어버리셔도 찾을 수 있습니다. 다음 과정에서 이 열두 개 단어 순서를 맞히는 게 나오니까 카메라로 찍어 두시거나 메모하시고 밑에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. 네, 열두 개의 단어 중에 십 번 위치에 있던 단어가 뭔지 맞추라고 나오죠. 선택 후 밑에 Next 눌러주세요. 네, 다음은 팔 번 자리에 있던 단어를 물어보네요. 선택 후 Next 눌러주세요. 다음은, 네, 다음은 사 번 자리에 있던 단어를 선택하시면 지갑이 생성됩니다. 이 열두 개의 mnemonic 단어는 꼭 어딘가 보관하셔야 나중에 지갑 잃어버리셔도 찾을 수 있어요. 예, TronLink Pro 지갑이 생성이 완료되었습니다.